야, 일어나봐.
응.
너의 예쁜 눈을 아빠에게 보여줘.
자는 애기 깨우면 어떡해.
어흥아, 어흥아 자고 있어. 너의 예쁜 눈을 아빠에게 보여줘. 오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응? 딱 졸린 것 거시기네.
응.
깨우.
오, 그렇지. 옳지, 옳지. 오유, 또 흰자 보인다, 얘 또.
응,
오, 아, 이뻐. 아, 동그래.
응,
오, 오, 오.
응.
오, 오, 오.
응, 엄청 피곤하네.
잘 잤어? 오.
응,
응. 오, 너무 귀엽지? 어떻게 볼따구 좀 봐. 다른 애기들은 나 맨날 갈 때마다 그 외국인 그 사람이랑 수유하는 날 이렇게 만나거든?
응,
근데 다른 외국인 애기는 엄청 홀쭉해가지고 엄청 얄쌍해.
음,
응. 외국인만 이렇게 통통해가지고.
음, 음,
응. 오, 어, 너무 귀여워.
음,
음. 오, 눈 떴지?
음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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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다, 일어났다. 오, 오, 엄마 아빠 보러 온 거 알고 있어? 그래서 일어나는 거야? 그렇지? 어, 오, 오. 응.
음, 어.